벌써 날씨가 많이 더워졌습니다.
맞아요.
또 곧 있으면 또 황금 연휴도 있고 휴가철도 다가오다 보니까 주변에 여행 계획 세우는 분들이 많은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휴가 계획 세우고 계세요?
여름 휴가?
네.
아무래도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집에 있는 게 가장 좋은 휴가인데요.
네.
이제 아무래도 애들이 많아가지고 아무래도 어디론가 떠나야 될 것 같습니다.
애들이 많으니까. 예. 네.
예.
네.
아니, 근데 물놀이 할 때 예전에는 비키니 같은 거 입었었는데 지금은 꿈도 못 꾸죠.
네. 아.
그래도 래시가든가 그거 있잖아.
네, 맞아요.
네.
근데 그 위를 뚫고 나오는 엠보싱이 있다. <laughs> 나 이것 때문에 걱정이야. 울퉁불퉁 엠보싱.
아유, 벌써부터 걱정이죠. 저도 이제 다이빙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미 계획이 지금 세워져 있는데 그래도 이제 안쪽에는 비키니를 한번 입어보려고 아둥바둥하고 있어요, 지금.
걱정되죠.
저도 이번 연도에 좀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둥바둥. 도전.
그래, 비키니?
네, 도전. 네, 비키니 도전입니다.
우와, 나중에 사진 찍어서 보내줘.
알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처럼 휴가 계획 세우면서 마음이 즐거운 한편 또 아, 더 이상 이제 다이어트를 미룰 수 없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외래를 오시는 분들이 많아지는 시즌입니다.
그래요.
지금같이 초여름 시기 휴가 때뿐만 아니라 무조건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요?
비만할수록 다른 사람들보다 더 덥게 지내야 되거든요.
네.
예?
응?
비만하면 더 덥게 지내야 된다고요?
비만도 서러운데 더 덥게.
아니, 비만이 무슨 이불이야? 왜 덥게, 우리가 왜 덥게 지내야 돼요?
이유를 설명을 좀 드리면
네.
네.
우선 체중이 많이 나갈수록 같은 활동을 해도 에너지를 더 많이 쓰게 됩니다. 그만큼 몸속에서 열도 더 많이 만들어지는 거죠. 게다가 우리 몸속 지방은 단열재 역할을 하기 때문에 몸속의 열이 바깥으로 빠져나가기 어려워집니다. 여기에 더해서 비만한 분들은 몸집에 비해서 체표 면적이 상대적으로 작습니다. 그래서 피부를 통해서 열을 방출해야 되는데 그 열이 빠져나갈 창문이 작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결국 이 모든 이유 때문에 체온을 조절하기가 어려워지고 땀도 더 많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단순히 외모나 또 건강 이것도 있지만 여름철에 더위를 잘 견디기 위해서는 체중 관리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어쩐지 이제 살이 조금 쪘을 때는 유난히 또 더 덥게 느껴지던데 다 이유가 있었네요.
그래요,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어?
아니, 근데 벌써 여름이 코앞인데 언제 다이어트 하냐. 너무, 너무 가까워서 마음이 좀 급해지고 있거든요.
닥쳤어요, 닥쳤어요, 바로.
예.
네, 닥쳤죠.
예.
여름이 또 길어지고 봄이 짧아지면서 다이어트를 준비하는 기간도 또 짧아요.
맞아요. 맞아요.
하지만 앞서 만났던 사연처럼 급한 마음에 잘못된 다이어트를 따라했다가 오히려 건강을 망치거나 부작용을 겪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다이어트에 대한 오해와 진실을 하나하나 짚어드리고 건강한 다이어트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
자, 그래서 오늘 준비한 강연 주제는
네.
여름맞이 다이어트 불패 공식입니다.
솔깃한.
야, 봉황불패 이후로 지금 귀가 솔깃하네요, 진짜. 와, 예.
진짜 정보가 요즘 너무 많아서 헷갈리는데
맞아.
네.
오늘 다들 강연 집중하셔야겠습니다.
네.
사실 저도 다이어트를 며칠 전부터 하고 있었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그게 제가 잘하고 있는 건지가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네.
아니, 뭐 어디 뺄 때도 없어 보이는데 무슨 다이어트를 하겠다고 그래요?
아니에요. 안 보이는 곳에 살이 많습니다.
엄청 힘주고 있어요. 그렇죠?
참 초면에 참 거시기하네.
주아 씨처럼 이제 뺀다기보다는 몸매를 더 탄력 있게 보이는 것도 사실 다이어트에 들어가긴 해요.
아, 그래요?
실제로 한 정보 분석 기업 조사에 따르면 한국인 응답자의 무려 55%가 난 다이어트 중이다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절반이 넘네요.
네. 체중을 유지하는 것도 거기에 들어가거든요.
네.
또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 역시 약 2명 중 1명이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해요.
와, 그래요?
그만큼 관심이 굉장히 높죠. 근데 이렇게 우리가 힘들게 체중 관리를 하는 이유, 다이어트는 우리의 생존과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생존이라.
아니, 그 살이 찌면 당연히 건강에는 안 좋겠지만은 그게 생존과도 연관이 돼 있다고요?
그렇죠. 과도한 비만인 채로 살을 빼지 않고 지내시면 심혈관 질환이나 이제 고지혈증, 당뇨, 고혈압, 지방간은 물론이고 더 큰 문제는 사망률과도 관련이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요?
연구 결과를 보면 체질량 지수가 5 이렇게 늘어날 때마다 전체 사망 위험이 30%까지 증가했고 또 우리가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질환으로 알려져 있죠. 당뇨나 심장 질환으로 인한 사망 위험 또한 60에서 120%까지도 높아지는 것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래서 단순히 외형이 문제가 아니라 비만을 질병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이유기도 합니다.
네.